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골드 분석 영상이고요. 지금 종목이 난리가 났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으로 정말 크게 오르다가 지금 고점 대비해서 꽤나 많이 빠진 상황이고, 자, 사만 원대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절대 손절할 구간은 아닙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겠다고 보고 있고요. 자, 일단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요, 답을 그대로 보여준다 싶을 정도로 정직하게 움직이는 그런 종목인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매수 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그 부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전체적인 이 주봉의 모습과 일봉의 모습을 토대로 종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이 주봉의 모습으로부터 비트코인 골드 흐름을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이십만 원대부터 자, 만 원대까지 굉장히 크게 떨어져준 그런 코인이고, 이천이십일 년에 엄청난 상승을 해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반드시 주목해봐야 할 그런 종목이죠. 제가 전체적인 흐름에서 상승세가 시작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진짜 상승의 위치를 계속해서 중요하기 때문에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진짜 상승의 위치는요, 시월 이십삼일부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 이유는 이 연두색선 보이시죠? 이 연두색선인 오십 선의 이격을 완전히 좁힌 시점에서 돌파한 시점이 바로 이 지난 시월이기 때문이고요. 제가 이전 차트의 모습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죠. 일반적인 알트코인들은요, 이천이십삼 년 후반 이전까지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는데, 자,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요, 비트코인 골드라는 그런 상징성도 있겠지만 이천이십삼 년 초중반까지 굉장히 탄력적인 흐름을 보여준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종목을 볼 때 이전 차트의 모습을 반드시 봐야 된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이전 모습들에서도 보게 되면 거래량이 크게 크게 터진 흔적들이 많죠. 이게 단순히 개인들이 아닌 고래 세력의 움직임이 많은 그런 종목에서 보여지는 특징이고요. 자, 시월부터 바닥에서 종목을 끌어올리면서 계속해서 상당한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즉, 고래 세력의 매집이 상당히 잘 된 종목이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고, 추후에 강한 상승 흐름이 매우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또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이 거래량이 최대로 떨어졌을 시점에, 그리고 이전에 지지받은 흔적이 있는 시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를 강조를 드렸었는데, 지금 강하게 빔이 나오기 직전 거래량을 보시면 이전에 비해서 굉장히 크게 떨어져 있죠. 이럴 때 투자자분들께서 종목을 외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런 시점에 오히려 더 집중을 하셔야 된다 강조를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자, 이제 일봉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직하게 답을 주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십 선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을 너무나도 정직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때를 보시면은 하향 돌파를 하면서 긴 꼬리를 달았는데 종가상으로는 올려주면서 결국에는 지켜줬고요. 자, 그 다음날도 그렇고 그 다다음날도 그렇고 이 오십 선을 무너뜨리지 않겠다는 모습 분명히 보여줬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때도 두 차례 정도 정확하게 쌍바닥을 그려주면서 그 후부터는 강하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크게 빔을 쏴줬죠. 승인 이후의 흐름에서도 이때 살짝 깼지만 결국 지켜주면서 급등을 시켰고요. 자, 현재는 지금 전고점 돌파 후 다시 한번 눌리는 상황이 되었는데, 자, 어느 정도 조정은 있겠지만 다시 한번 크게 눌리지 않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들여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구간은 다시 한번 거래량을 죽이면서 개인들의 손절 물량을 받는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넓어진 상황에서는 이처럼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조정이 살짝 길어지고 있지만 결국에 지난 상승 때처럼 매수 맥점을 이렇게 만들어주고서 다시 한번 강한 흐름으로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지만 아무래도 매일 종목을 분석해드리지 못하다 보니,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이런 시점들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